이응, 이응, 이응님 안녕하세요.
아, 네, 처음 뵙겠습니다. 아, 저는 이 방에 처음 들어왔어요.
떡볶이 왔어요.
감사합니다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무슨 떡볶이죠?
엽기 떡볶이요.
남자가 무슨 엽기 떡볶이를 먹어.
아, 저 여자 됐어요. 그래서
<laughs>
인증 가능한가요?
여기 떡볶이 먹고 여자 됐어요.
인증 가능한가요? 인증.
둘이 목소리 똑같노?
그러니까요. 누가 더 잘하나요?
네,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저도 좀 잘해볼게요.
다른 방 가서도 꼭 해보시길.
목소리에 힘을 빼면 됩니다.
오, 그렇게 힘 빼면 잘 나와요?
처음 해봐요.
어, 해볼까?
한번 해보세요. 잘하실 것 같아요.
아,
뭐야?
어때요?
어?
됐어요?
네, 됐어요.
여자 같아요? 이렇게 하면 여자 같나?
뭐 이영이 형님 남자죠?
남자겠네요.
님이 없이나, 마요, 마 같은 마, 너그 남자냐? 발 새끼야?
아, 여긴 욕이 기본 패시브구나.
네가 먼저 빡치게 했잖아. 갑자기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뭐 남자냐느니 새끼야.
그러니까 욕을 왜 하는 거예요? 아니, 아니, 아니 여자 목소리 내는 연습더라고요.
성 정체성을 왜 참물어봐. 같은 년아. 남자면 어쩔 건데 병신 쓰레기 새끼야.
<laughs>
여기가 여목방이냐? 공감이 가장 우선인 대화방이지. 여자 목소리 연습방에서 여목하겠지.
아니 그래서
씨발 새끼야.
그러니까 이영이
년 알겠어. 네 이상형이 쉬멜인 거 알겠어. 쓰레기 새끼야. 쉬멜 만나고 싶은 네 마음 알겠다고 병신아.
여자가 아닌 거에 되게 많이 화가 나는구나.
장애인 새끼야.
그런 의심을 받는 게.
알겠어. 30대 틀니낀 아저씨야.
그러니까 이영이님은
할아버지 새끼야. 나이든 틀딱 노인네 새끼야. 알겠다고 나이 처많은 싹 다 뒤진 년아. 이미 오늘 내일하는 쓰레기 새끼야.
제가 분석을 한번 해봐도 될까요? 기회를 주시면.
너그 애미 가랑이도 몇 미터 넓어졌는지 분석해봐도 될까?
Analyst.
그러니까 이영이님은 여자인 게 자기의 유일한 강점인 것 같아요.
Analyst.
그러니까 그 여자인 걸
어, 그건, 아씨,
그거랑
의심받았을 때는 되게
를 못하는데?
상관이 없지. 병신 쓰레기 새끼야. 아니 당연히 남자한테 여자냐고 하고 여자한테 남자냐고 하면 당연히 기분이 나쁘지.
Analyze.
병신아.
여자 목소리 방이 많아서 여기에 그건 줄 알았어요.
이방 남자가
병신 여자 목소리 방에만 다니나 보네. 알겠어. 네 수준이 여목방 다니는 네 수준 알겠고.
아니 그냥 물어본 거잖아요, 그냥. 내가 모를 수 있으니까.
인천주아님이 걸레요, 걸레 아니에요? 청계천에서 길 가다 봤다는데 사실이에요, 사실 아니에요? 저 질문해본 거예요, 한번.
근데 왜 이렇게 욕을 잘하세요?
아, 궁금해가지고.
욕을 해서 하는 게 있어요?
네 미가 그렇게 맛있다고 동네에서 소문났다면서요? 자자하다면서? 이 새끼야, 맛집이라고. 미슐랭이라던데?
이거 다 통매음이잖아요.
나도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?
이거 다 통신매체 음란이잖아요.
이 새끼야, 같은 년아? 어?
그러니까 그런 욕을 할 때 통신매체 이용음란
어쩌라고, 병신아. 아가리 좀 죽닥지 같은 년아. 목소리부터 나이 들어가지고 듣기 싫으니까 앵앵거리고 장애인 새끼야.
제가 신고하면 못할 거예요.
노인네 가가지고 설교하러 꺼져, 이 새끼야.
그래서 제가 신고하면 못할 거예요.
왜 토크온을 키고 왜 교장 훈한 말씀을 해, 씨발년아. 듣기 싫다고 장애인년아.
이영이 형님은 왜 그렇게 욕을 심하게 쓰는 거예요? 이해가 안 되네. 통매음이라. 이영이 형님을 고소해서 한번 얼굴 봐야 되나?